여보, 여기 어때?
안녕하세요. 부동산 매물정보 채널 여보 여기어때입니다. 오늘은 창녕군 남지읍에 소재하는 숲속의 동화 같은 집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작은 마을 끝에 위치한 해당 매물은 가족들과 함께 프라이빗한 생활이 가능한 매물입니다. 약 삼백이십팔 평의 넓은 면적의 대지 위의 집으로 시세 및 면적 대비 너무너무 좋은 금액으로 나온 매물입니다. 자신있게 추천드리며 빠르게 잡으시기 바랍니다. 먼저 매물 현황 말씀드리겠습니다. 해당 매물은 본체 건물과 창고, 외부 화장실에 세 동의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본체 앞 넓은 마당에는 차량 두 대 이상 주차가 가능하며 개울을 지나면 숨은 공간에 시크릿 가든 또는 텃밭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며 대지면적은 천팔십오 제곱미터, 약 삼백이십팔 평의 넓은 면적의 매물입니다. 지목은 대, 방위는 본체 기준 햇살이 잘 드는 남서향의 매물입니다. 주택 면적은 오십이 점 오칠 제곱미터, 약 열여섯 평이며 창고는 삼십일 점 일육 제곱미터, 약 아홉 평, 외부 화장실은 한 평입니다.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사 년 유월 십칠일입니다. 접근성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창녕군 남지읍에 소재한 해당 매물은 은행, 마트, 버스터미널이 있는 남지읍 소재지까지 차량으로 십 분 안으로 움직일 수 있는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대구 현풍아이씨까지는 사십삼 분의 거리이며 부산 사상아이씨까지는 오십삼 분의 거리로 대구 부산 중간 지점에 위치한 한 시간 이내로 도시 접근성이 좋은 매물입니다. 실시간 거리는 더 단축될 것으로 보입니다. 잠시 후 현장 안내 이어가겠습니다.
현장 안내 이어가겠습니다. 해당 매물까지 넓은 아스팔트 포장도로가 이어져 있습니다. 마을 위 저수지에서 내려오는 개울이 접해 있습니다. 요즘은 비가 안 와 저수지에 물이 줄어든 상태입니다. 국어 점용을 하여 앞마당까지 차량 진입이 가능한 오늘의 매물입니다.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숲속에 동화 같은 작은 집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본체 한동과 창고, 외부 화장실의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넓은 마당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한동안 관리가 안 되어 마당에 잡풀들이 많이 자라 있습니다. 차량 두 대 이상 주차가 가능한 공간의 마당입니다. 본체와 창고는 황토방 등 목적에 맞게 리모델링을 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외부에도 수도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마을 위 저수지에서 내려오는 개울이 접하여 가물지만 않으면 물소리를 들으며 힐링할 수 있는 개울이 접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해당 매물의 시크릿 가든 또는 텃밭으로 사용할 수 있는 넓은 정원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개울을 지나면 내가 원하는 어떤 용도로도 사용이 가능한 하늘이 탁 트인 시크릿 가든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약 백구 평의 넓은 면적의 정원입니다. 정원에서 보이는 나무들 사이 푸른 하늘과 산은 무료입니다. 다음은 집 내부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집 앞 넓은 마당을 한 번 더 보시겠습니다. 적당한 크기의 욕실입니다. 내부는 욕실과 방 두 개, 거실, 주방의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주방은 디귿자 구조의 주방입니다.
네, 이상 오늘의 매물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상당히 좋은 금액의 매물이며 세컨하우스 또는 본집으로도 자신있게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문의사항은 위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기 바라며 매물 정보와 금액은 영상 아래 제목 또는 더보기를 터치하셔서 한 번 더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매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보, 여기 어때?